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이되는 말, 독이되는 말 박명희입니다. 저번 시간에 MBTI 성격 유형 검사에서 에너지의 방향이 외향이냐 내향이냐를 배웠고요. 이번 시간에는 정보를 수집하고 받아들이는 방식이 감각형이냐 직관형이냐를 구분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감각을 통해서 정보를 받아들이고 있을 때 우리는 오감의 현실 속에 있죠. 코로 냄새를, 귀로 소리를 감지하며 눈으로 다양한 색깔들을 관찰하죠. 피부로 온도와 습도를 감지하며 입으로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는 신체 언어와 자세, 음조, 얼굴 표정, 또 다른 미묘한 단서들에 주목합니다. 반대로 직관을 통해서 정보를 받아들이고 있을 때는 오감의 감각 자료로부터 연상되는 가능성들을 포함한 자료 위에 새로운 것을 비약하기 위해서 충분할 만큼 판단하는 감각의 현실 속에 있죠. 그러니까 직관형은 오감이 아닌 육감으로 정보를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감각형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현재에 초점을 맞추고 과거의 기억들을 활용한다면 직관형은 미래에 초점을 맞추죠. 그래서 직관형은 큰 그림과 전체 주제에 나타난 패턴, 수집된 자료들 사이 연관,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보의 의미를 탐구합니다. 감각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실제적이고 사실적이고 구체적이고 숲 전체를 연구하기보다는 구체적인 각각의 나무에 대해 관심이 있는 경향이 있고요. 반대로 직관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추상적이고 포괄적으로 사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관형은 개별적인 나무들의 특성보다는 숲의 형태에 관심이 있는 거죠. 만약 건축 계획을 세운다면 감각형은 페인트, 솔이나 망치, 또 톱 등으로 하는 일에 훨씬 더 세심하게 되고, 직관형은 자기가 해야 될 일들과 그것이 되어져야 하는 순서와 같이 큰 그림을 기억합니다. 감각형은 공부할 때도 구체적인 내용, 즉 반복되는 단어와 각각의 단어와 문장의 의미에 더 관심이 있어서 직관형의 사람이 볼 때 그것은 불만스럽고 미칠 것 같은 일로 보이지만 반대로 감각형의 사람들은 직관형의 사람이 전체 주제와 더욱 큰 형태에 대해 토론하기를 원할 때면 불만스럽고 미칠 것 같다고 합니다. 감각형의 사람은 주제를 형성하는 자료를 모으는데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고 직관형을 비난하며, 직관형의 사람은 가능하면 빨리 의미와 목적에 관한 질문으로 넘어가기를 원합니다. 직관형의 사람들은 감각형의 사람들이 지루하게 만드는 구체적인 내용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회계 보고서를 읽을 때도 볼 수 있는데요. 감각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순차적으로 세부 사항을 다 읽고 나서 총결산을 읽는 반면, 직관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총결산을 파악하고 나서 세부적인 내용을 봅니다. 감각형의 사람들은 직관형들이 왜 동의하기가 훨씬 더 쉬운 사실들에 끝까지 충실하기보다는 계속 왜라고 묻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직관형들은 종종 너무 자세한 내용에 빨리 지루해합니다. 또 감각형들은 대개 현재와 과거를 지향하기 때문에 종종 전통과 규격화된 기억, 과거와 우리의 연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남겨진 기록을 매우 존중하며 종종 자원봉사자들을 인정하고 그들에게 감사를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나 직관형들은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성실한가? 우리는 신앙에 대해 가장 중요한 것을 기억하고 있는가? 라는 의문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큰 질문들을 기억하도록 도와줌으로써 교회 공동체에 많은 기여를 합니다. 그렇지만 직관형들은 감각형들의 기록 유지와 건물 유지와 같이 교회를 운영하는 데 수반되는 실제적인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지루해할 수 있죠. 만약에 죄를 지은 범인의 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라고 하면 감각형은 키가 몇 센치 정도고 눈은 어떻게 생기고 피부색은 어떻고 하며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직관형은 그냥 음흉하게 생겼다고 비유적이고 암시적으로 묘사합니다. 감각형은 일기를 쓰고 직관형은 소설을 쓰죠. 감각형의 관심은 지금 곧 현재이므로 자기 몫의 돈이 생겨야 하고, 직관형은 미래 가능성을 보기 때문에 돈은 없으나 창의성은 높고 늘 비전을 향해 나갑니다. 감각형은 관례에 따르는 경향이 있고, 직관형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경향이 있고 복잡한 일에 겁없이 뛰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감각형은 강대상은 꼭 있어야 되고 직관형은 강대상이 없어도 됩니다. 감각형은 정장을 좋아하는 반면 직관형은 분위기 있는 옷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감각형이 해야 할 과제는 좀 더 본능적인 반응을 믿고 그것에 따라 접촉하도록 해야 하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직관형이 해야 할 과제는 문제 해결 시에 전체를 다룰 수 있도록 좀 더 작은 단위로 세분화하는 것을 배워야 하고 시간 관리에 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하나 들죠. 직관형인 미영이는 건망증이 심해 물건을 자주 두고 다닙니다. 다른 집에 가면 시계나 핸드폰을 두고 오기 일쑤고 친구를 만나면서 약속한 책이나 사진을 안 가지고 가기가 일쑤죠. 그런 일이 점점 잦아지자 미영이도 자기가 건망증이 심하다는 것을 깨닫고 꼭 메모를 하거나 집을 나서기 전에 잊은 물건이 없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차츰 이런 습관을 길들이자 전보다 실수가 줄어들어서 미영은 스스로에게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를 만나러 나가면서 친구에게 빌려주기로 약속한 책을 안 가져갔습니다. 이번에는 짐이 많아 미처 물건을 다 못 챙긴 것이죠. 미안해진 미영이는 친구에게 사과했습니다. 이런, 내 정신 좀 봐. 빌려주기로 한 책을 안 가져왔네. 그러자 친구가 무심코 하는 말. 괜찮아. 내가 원래 잘 잊어버리잖아. 네. 친구는 특별히 악의가 있어서 한 말이 아니고 미영이가 책을 안 가져온 것에 대해 화를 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원래 잘 잊어버리잖아 라는 말은 건망증 콤플렉스를 가진 미영이의 자존심을 정통으로 긁는 말이죠. 미영이는 틀림없이 뭐야, 내가 안 가져온 것이 당연한 듯 말하네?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였나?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건망증을 극복하려고 노력한 자부심에 큰 상처를 입고 책을 빌려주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을 것이죠. 친구가 좀 더 생각이 깊었더라면 미영이가 직관형이라 잘 잊어버리는 애지만 창의성 하나만큼은 끝내주는 친구야 라고 생각했다면 미영이의 건망증이 너무 심하여 고칠 수 없는 양 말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오늘 챙길 게 너무 많아서 잊어버렸구나. 다음에 빌리지 뭐. 나도 요즘 그래. 물건 두고 다니기가 일수야. 라고 말했다면 서로 기분도 좋고 미안한 마음에 미영이가 맛있는 점심이라도 사지 않았을까요? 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죠. 스스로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그 약점을 공격한다면 자존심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게 되겠죠. 또 그런 일이 잦아지게 되면 그 사람과의 사이가 멀어져서 심지어는 적대적인 관계가 될 수도 있겠죠. 요즘같이 빠르게 변하며 창의성이 요구되는 시대는 없었는데 미영이는 물건을 자주 잊어버리고 잘 정리가 되지 않는 직관형이지만 그런 사람들이 없다면 하루게 변하는 스마트폰을 비롯한 많은 창조의 걸작품인 전자기기 속에 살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미영이에게 부족한 정확하고 철저한 일처리가 안 되는 것을 판단할 것이 아니고 좋은 점을 인정해주고 부족한 점은 격려해주는 배려가 필요한 것이죠. 어디 미영이 뿐이겠어요? 오늘도 모든 것의 표준이 되는 말씀 한 절 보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KCN 인터넷 라디오 방송입니다.